50대 60대 겨울 코디 돈 한 푼 안 쓰고 귀티나는 중년의 우아함 비결 알려드립니다. 옷값을 10분의 1로 줄였는데 사람들은 저에게 어디 브랜드 옷이냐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 그리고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금빛 창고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겨울만 되면 추위 때문에 무조건 두껍게, 무조건 비싼 브랜드로 꽁꽁 싸매고 계시진 않나요? 사실 우리는 나이가 든 게 아니라 분위기가 깊어진 겁니다. 그런데 그 깊어진 분위기를 두꺼운 옷으로 가리고 계신 게 너무 안타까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3cm의 법칙만 아시면 지금 가지고 계신 옷만으로도 동창회에서 가장 우아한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딱 5살 건강하게 어려 보이는 비밀을 지금 공개할게요. 50대가 넘어가면 흔히 나이살이라고 하죠. 등도 좀 둥그러지고 팔뚝도 예전 같지 않아요. 이건 우리가 게을러서가 아니라 우리 몸이 여유로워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많은 분이 이 여유로움을 감추려고 몸보다 훨씬 큰 박스형 옷을 입으세요. 그러면 우리 몸의 아름다운 선이 사라지고 오히려 사람이 무거워 보입니다. 가리는 게 능사가 아니라 시선을 옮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답답함을 없애고 여리여리함을 만드는 법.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3cm의 법칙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가녀린 부분, 즉 손목, 발목, 목 이 세 군데 삼목을 어떻게 보여주느냐가 관건이에요. 손목 겨울 니트 소매가 손등을 다 덮으면 따뜻해 보이지만 둔해 보입니다. 소매를 살짝 걷어 손목뼈가 보이게 하거나 셔츠 소매를 레이어드해서 끝을 보여주세요. 활동적이면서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목 터틀넥이 답답하신 분들 많으시죠? 목을 완전히 조이는 것보다 반만 올라오는 하프넥이나 스카프를 활용해 목선에 여유를 주세요. 작은 틈이 여유를 만듭니다. 그 여유가 바로 여러분의 기품이 됩니다. 얼굴을 환하게 밝히는 조명 옷 입기. 나이 들수록 검은색, 회색 등 어두운 색이 편하시죠? 물론 시크하고 멋집니다. 하지만 겨울철 실내는 어둡고 우리 피부도 예전보다 윤기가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이럴 때 옷이 조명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올블랙보다는 아이보리 베이지, 그레이 파스텔 블루 같은 부드러운 조합을 추천합니다. 만약 어두운 코트를 입어야 한다면 이너 안에 입는 옷은 무조건 밝게 입으세요. 번쩍거리는 폴리에스테르보다는 윤기가 흐르는 캐시미어, 혼방이나 결이 살아있는 울 소재가 훨씬 우아합니다. 진주 귀걸이나 브로치 하나가 얼굴빛을 1.5배 밝게 만듭니다. 겨울옷이 무거우면 저녁 때 어깨가 짓눌려서 표정이 굳어지죠. 표정이 굳으면 아무리 비싼 옷도 태가 안 납니다. 무거운 롱코트 대신 핸드메이드 코트, 경량 패딩 조끼 조합이나 엉덩이를 덮는 기장의 하프코트를 활용해보세요. 활동성이 좋아지면 걸음걸이가 경쾌해지고 그 에너지 자체가 여러분을 젊게 만듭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들은 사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내 몸에 가는 선을 살짝 보여주기, 밝은 컬러와 부드러운 소재로 얼굴 밝히기. 무엇보다 가볍고 편안하게 입기. 옷이 주인이 아니라 옷을 입은 여러분이 주인이라는 사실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거울 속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추가로 실패 없는 귀티 컬러 조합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이 회색 코트 안에는 검은색을 입으세요. 그러면 너무 칙칙해 보입니다. 회색의 차분함에 파스텔 블루의 맑은 느낌을 더해보세요. 회색이 주는 지적인 느낌은 가져가면서 얼굴에 반사판을 댄 것처럼 확 살아납니다. 특히 흰머리가 나기 시작한 그레이 헤어분들에게 이 조합은 최고예요. 만약 나는 웜 톤이다, 따뜻해 보이고 싶다 하시면 베이지와 브라운 계열을 섞으세요. 이걸 라떼 룩이라고도 하는데요. 여기서 포인트! 베이지색 코트 안에 빨간색 등산복 같은 원색 절대 안 됩니다. 채도가 낮은 와인색이나 진한 초콜릿색을 입으셔야 고급스러운 깊이감이 생깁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아, 나도 옷장에 묵혀둔 그 스카프 꺼내야겠다. 생각난 아이템이 있으신가요? 혹은 나는 키가 작아서 고민이에요. 같은 여러분만의 코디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해결책을 들고 오겠습니다. 우아한 내일 금빛 창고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